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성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200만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중고차 준비했습니다. 최저가에 정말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들이에요. 네, 가성비 좋은 차량들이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리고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들 당일 출고 가능하시고 다양하게 차량들 보실 수 있습니다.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차량 번호 확인 부탁드릴게요. 이 차량은 SM3 차량이에요. 가격은 200만원입니다. 주행거리도 13만 킬로밖에 안 탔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준중형 SM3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 볼게요. 주행거리는 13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도 깨끗하고 실내 보시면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동 조절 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실내 모습도 깔끔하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블랙박스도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거의 외판급 위주의 도어랑 필러 쪽, 사이드 스텝 이렇게 거의 외판 쪽에만 교환 판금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타시기에 좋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 SM3 차량이고요. 200만원, 주행거리 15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1년입니다. 외관 모습, 그리고 이어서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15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핸들 모습 양호하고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 상태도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스마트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 선루프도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한번 보시면 이 차량은 교환이나 판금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NF소나타, 그 중에서도 LPG 모델이고요. 가격은 209만원입니다. 주행거리 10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7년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가성비가 좋은 LPG 모델이에요. NF소나타 차량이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10만 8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이어서 실내 모습들 살펴보고 있고요. 시트도 지금 연식 대비했을 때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휠 타이어 그리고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 접이식 미러도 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버튼류 다 깔끔하고 오토 에어컨도 들어가 있어요. 열선 시트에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어요. 이어서 SM7 뉴아트 차량입니다. 뉴아트인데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고요. 219만원, 주행거리 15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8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좋고 금액도 저렴한 금액대에 구매하시기에 좋습니다. 저렴한 금액이지만 외관 모습 굉장히 웅장하고 고급 세단인 만큼 그런 고급스러움을 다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실내 모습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멋스럽고 주행거리도 15만 킬로, 그리고 실내 모습 보시면 시트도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블랙박스, 그리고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보시면 휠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접이식 미러에 블랙박스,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후방 센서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은 보시면은 단순 교환 하나, 도어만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어서 YF 소나타, 그 중에서도 LPG 모델입니다. 가격은 240만원, 주행거리 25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 네, 보시면 연식 대비했을 때 한 연 2만 킬로 정도씩 주행한 거니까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검정색 가성비 좋은 LPG 모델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구매가 가능한 YF 소나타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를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난 차량 상태만 괜찮으면 주행하는데 괜찮다, 나는 그런 부분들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차량들 구매하시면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만족도 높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실내 모습들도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있고 블랙박스, 그리고 LPG 모델이고요. 전동조절 미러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단순 교환, 휀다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QM5 차량입니다. 네, 240만원, 주행거리 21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2년이에요. 네, QM5 2세대 모델이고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네, 외관이 헤드램프가 바뀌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네, 외관을 세련된 외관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이고 주행거리 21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 네, 시트 1열, 2열 뭐 크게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 없습니다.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200만원대인데 크루즈 컨트롤도 놀랍지만 스마트키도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옵션도 괜찮습니다. 하이패스도 되어 있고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어요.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 SUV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이어서 SM7 뉴아트 240만원, 주행거리 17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9년입니다. 네, 흰색 색상의 SM7 뉴아트 모델이고요. 네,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보시면은 계기판도 굉장히 예쁘고 주행거리도 17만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시트 1열, 2열 뭐 크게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 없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썬루프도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 그리고 접이식 미러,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부위가 있고요. 리어 패널 교환, 교환은 조금 있는 부분은 있지만 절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보시면 SM5 차량이고요. 259만원에 주행거리 15만 킬로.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입니다. 연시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그리고 금액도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외관 모습. 네, 그리고 이어서 보시면 주행거리는 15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핸들 모습도 깨끗하고, 네, 시트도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네, 휠 타이어, 그리고 접이식 미러도 되어 있고, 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네, 무사고 차량이고요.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SM5 259만원, 주행거리가 짧아요. 10만 킬로밖에 주행 안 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1년 연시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SM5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보시면 주행거리는 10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연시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상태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 옵션도 되어 있고, 그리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또 보시면 네, 접이식 미러 있고 전동 시트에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어요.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전자 파킹도 있고, 스펙 대비 굉장히 저렴한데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부위가 있고 지금 뭐 뒤쪽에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뒤쪽 있는 거는 네, 구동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사실 금액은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나는 사고 있어도 수리 잘 되어 있고 저렴하다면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차량들 구매하시면 네, 굉장히 가성비가 좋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 알페온 차량이고요. 네, 알페온, 네, 지금 외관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준대형 세단 중에 고급 세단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260만원, 주행거리 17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1년. 같은 동급으로 봤을 때 사실 그랜저 HG랑 비교를 해볼 수가 있는데, 그랜저 HG 동급이라고 하면 사실 2배 이상 비싼 금액으로 구매를 하셔야 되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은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네, 멋진 외관과 그리고 옵션까지 두루 챙겨 가실 수 있는 가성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7만 킬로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도 네, 상당히 깔끔하고, 그리고 시트도 상태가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다 되어 있어요. 썬루프도 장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에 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조수석 전동 시트, 접이식 미러, 그리고 또 보시면 스마트키, 전자파킹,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옵션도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트렁크 교환되어 있고 리어 패널 판금되어 있지만 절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네, 체어맨 W 차량인데요. 외관 정말 웅장하고 멋진 그런 차량인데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구매가 가능해요. 270만원.
네, 주행거리 24만 킬로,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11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네, 괜찮습니다. 양호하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외관이 굉장히 멋스러워요. 지금 크롬휠도 장착이 되어 있고 굉장히 고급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네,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사실 이 차량 누가 200만원대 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사실 굉장히 네, 나는 저렴하게 사지만 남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량을 타고 다닌다, 타는구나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또 부분에서 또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죠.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 모습도 네, 굉장히 깨끗하고, 그리고 보시면 네, 실내 모습들도 깔끔합니다. 지금 연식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정말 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 버튼 시동에 전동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열선 핸들, 전동 핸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되어 있어요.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차의 상징인 크롬휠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어요. 네, 이어서 이 차량은 뉴 카니발 차량입니다. 네, 뉴 카니발 차량은 9인승이고요. 네, 289만원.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20만 킬로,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07년. 네, 지금 네, 짐을 좀 실으시거나 아니면 네, 사람을 좀 많이 태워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실 수 있는 차량 사실 카니발이거든요. 그럼에도 금액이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검정색이고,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딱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굉장히 차량이 좋습니다. 주행거리 20만 킬로, 핸들 모습도 상태 양호하고요. 시트도 뭐 크게 찢기거나 그런 부분 없이 상태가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네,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선루프, 네, roof rack 장착되어 있고 휠 타이어에, 그리고 DPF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수도권 운행 가능하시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그리고 이 차량 정말 장점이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인데 지금 오토 슬라이딩 도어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까지 정말 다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심지어 교환이나 판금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그리고 이 차량은 코란도 C 차량입니다. 네, 코란도 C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예요. 200만원대. 네, 289만원, 주행거리는 17만 킬로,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2011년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양호하고 절대적인 금액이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코란도 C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도 네, 굉장히 세련된 모습이기 때문에 타고 다니시기에도 괜찮고, 이 차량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도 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도 있고, 네, 시트는 여기 살짝 네, 상태가 안 좋은 부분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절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입니다.
스마트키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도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하이패스, 휠 타이어, 후방 센서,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되어 있어요. 접이식 미러에 스마트키, 블랙박스, 하이패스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저렴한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트렁크만 하나 교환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오피러스 프리미엄 차량이에요. 290만원, 주행거리 18만 9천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2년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전혀 이상 없고요. 양호합니다. 그리고 절대적으로 오피러스 프리미엄 1세대, 2세대, 그리고 프리미엄 3세대 모델이고요. 오피러스 프리미엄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굉장히 높은 금액대에 형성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오피러스 프리미엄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실주행거리 19만 킬로 주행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보시면은 시트도 크게 찢기거나 이런 부분 없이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휠 타이어, 전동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어요. 이어서 YF 소나타, 그 중에서도 LPG 모델입니다. 290만원, 주행거리는 13만 킬로대 주행했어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고 금액도 정말 정말 저렴한 금액대의 YF 소나타 LPG 모델입니다. 검정색이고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주행거리는 13만 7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핸들 모습도 깨끗하고 시트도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접이식 미러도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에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 교환부 있고 멤버 측에 판금은 있습니다. 하지만 감가가 굉장히 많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 모든 걸 다 종합해서 감안하더라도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그랜저 TG 차량이고요. 290만원, 주행거리 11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07년입니다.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랜저 TG LPG 흰색 모델이에요. 한번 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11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도 상태가 양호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어요. 오토 에어컨의 열선 시트, 그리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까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SM5 차량입니다. LPG 모델이고요. 299만원, 주행거리 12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1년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SM5 LPG 모델이에요. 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이어서 보시면 주행거리는 12만 킬로, 그리고 시트도 상태 깔끔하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실내 모습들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어요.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LPG 모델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단순 교환 있고 리어 패널에 교환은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마지막 차량입니다. SM5 차량이고요. 299만원, 주행거리는 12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2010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네, 흰색 색상의 SM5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12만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상태도 굉장히 상태가 깔끔합니다. 스마트키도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요. 휠 타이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어요. 후방 센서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부위 있고요. 지금 사이드 스텝 그리고 뒤 휀다 판금 들어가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들 살펴봤습니다. 200만원대도 구매할 수 있는 차량들 굉장히 많습니다. 뭐 신형으로 가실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주행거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짧은 차량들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렴한 금액대에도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고요. 영상 보시고 200만원대 예산으로 중고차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